자, 우리 에코프로를 보여주신 우리 주임들 반갑습니다. 차석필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우리 에코프로 다시 한번 변동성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말씀드리려고 하니까 오늘 좀만 집중해 주세요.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항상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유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파이팅 응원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는 정보를 공유하는 채널입니다. 도움을 드리는 채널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빠르게 좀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다시 한번 2차전지 관련주의 큰 수급이 현재 모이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일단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시장 자체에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주가를 잘 방어해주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수급이 어찌됐든 긍정적으로 현재 볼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자, 이번에 우리 에코프로를 비롯한 2차전지 관련주에서 큰 급등이 나온 이유가 뭐였습니까? 바로 직접적인 이 실적 호재가 터졌기 때문이죠. 9월 전기차 판매 역사상 최대치를 이번에 갱신했습니다. 여러분들 무려 세계 판매량 자체가 전년 대비 26%가 여러분들 증가를 했어요. 이게 진짜 대박인 게 중국도 여러분들 유럽도 북미도 이번에 역대 최대 판매량을 기록을 했다라는 게 초대박인 거예요. 꾸준히 판매량 자체는 안 그래도 늘어가고 있었는데 이번에 초대박을 또 한번 터뜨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 한국에게는 더욱더 큰 호재인 게 뭐예요? 미국에서 원산지 규제를 이제 곧 시작하면서 중국산 배터리 공급을 아예 안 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결국 중국의 이 반사 이익으로 세계 2위 시장을 달리고 있던 우리 한국 배터리 기업들이 큰 수혜를 앞으로 얻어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번 기회를 잘 포착해서 2차전지 관련주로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게 좋을 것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제가 매번 여러분들 도움드리면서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이런 것들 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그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일 최근에 제가 에코프로 여러분들에게 언제 매수하자 매수하자 많이 말씀을 드렸나요? 제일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매수하자 에코프로 6월 26일부터 48,000원 이하 적극 매수하자 계속 말씀드렸죠. 자, 48,000원이 언제요? 48,000원이면 여러분들 이때요. 이때 제가 이때부터 빠르게 매수하자 계속 강조를 드렸죠. 이때부터 잘 따라오신 분들 이번에 수익 좀 크게 잘 보셨을 텐데 정말로 축하드리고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아직 늦지 않았어요. 제가 매번 이렇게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계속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를 따로 알려드릴게요. 제 개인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니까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에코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매수하세요. 오늘 매도하세요. 매일매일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세요. 당연히 많은 것들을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대신 여러분들 구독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에코프로니까 에코라고 쓰시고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릴게요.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거 말고도 제가 항상 또 공유를 드리는 게 바로 이 노하우들 그리고 종목 추천 진짜 매번 드리고 있죠. 여러분들 이건 진짜 꼭 받아가시면 좋겠어요. 제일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말씀을 드렸던 거, 수익 냈던 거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보면 제가 YC 매수하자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 어떻게 됐어요? 바로 당일 갭상승을 출발하면서 8%가 넘는 수익을 우리가 잡아갔었죠. 자, 그리고 SFA 반도체도 어땠어요? 제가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역시나 나흘 동안 반도체 상승 흐름 정확하게 타면서 10%가 넘는 추가 수익을 우리가 크게 봤습니다. 자, 수익 났던 거 한번 볼게요. YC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8%가 넘는 초급등이 나왔었고요. 네오셈도 매수하자 말씀드리고 20%가 훌쩍 넘는 추가 상승이 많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자, 매수하자, 매도하자 이런 식으로 대응 전략 계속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우리 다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받아가시고요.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추가적으로 말씀드릴 거 조금 많으니까 좀만 더 여러분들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떤 거 있냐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이번에 여러분들 이슈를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 건데 이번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상당히 많이 증가를 했죠. 여러분들 몇 퍼센트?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26%라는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오면서 실적 상승이 나온 건데 사실 자동차뿐만 아니라 현재 AI도 이 AI 자체가 애초에 난리죠. AI 관련 투자 확대로 인해서 전력 인프라로서의 ESS의 중요도가 점점점 상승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앞으로의 전망, 2차전지는 정말로 좋아지는 건 확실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근데 일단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것도 분명 하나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바로 이번 실적 급등, 26%라는 실적 급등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역별 이 보조금이 단계적으로 이번에 종료가 되기 때문에 이 바로 직전에 차량 교체 수요가 좀 많이 몰렸던 것으로 보이고요. 미국 같은 경우에는 최대 $7,500 상당의 전기차 세액공제 혜택이 원래 있었는데 이게 만료가 되기 전에 빠르게 구매하자라고 소비자들이 나서서 단기간에 좀 크게 급등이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즉 30% 가깝게 증가한 수치가 사실 매 분기 실적이 계속 나올 수는 없기 때문에 이번 에코프로도 마찬가지로 눌림목은 분명 다시 한번 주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큰 출발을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막상 주가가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고 여러분들이 아 급하다 무조건 매수하자 하고 따라 붙는 것보다는 우리가 다음에 이 눌림목 타이밍을 잡아가서 전에 제가 추천을 드렸던 것처럼 낮은 가격에 매수해서 급등 타이밍에 큰 수익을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좋은 투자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타이밍을 제대로 포착해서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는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대응 전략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죠. 제 전화번호로 에코프로니까 그냥 편하게 두 글자 에코 에코라고 쓰시고 저한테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매일 알려드리고, 대신 제가 또 여러분들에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것들을 무료로 하고 있습니다. 그 대신 구독, 여러분들 구독은 제가 받고 있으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에코프로니까 에코라고 쓰시고 문자 메시지 한 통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많이 받아가시고 좋은 수익 꼭 많이 얻어가세요. 자, 그리고 제가 이거 말고도 매일매일 또 공유드리고 있는 게 있잖아요. 뭐예요? 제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에게 항상 공유드리는 게 아까도 말씀드린 이 노하우랑 종목 추천 진짜 매일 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종목 최근에 어떤 거 드렸어요? 아까도 보여드렸습니다. YC 관련해서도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당일 갭상승으로 8%가 넘는 우리가 수익을 좀 가져갔었고, SFA 반도체 같은 경우도 제가 말씀드리고 바로 여러분들 나흘 동안 10%가 훌쩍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 수익 좀 많이 얻어갔었죠. 수익 난 것도 한 번씩 보여드렸죠. YC 말씀드리고 8% 급등 나온 것도 한번 보여드렸고, 네오셈은 추천드리고 물론 20%가 넘는 큰 수익 나오면서 큰 수익 가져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수익 많이 보실 수 있게 매수매도 타점 대응 전략 매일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꼭 받아가시면서 같이 한번 좋은 수익 보시길 바랍니다. 많이 받아가세요. 여러분들 좋은 수익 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영상 마무리쯤에 드리는 말씀이 있죠. 뭐예요? 우리 주주님들 주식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가 돈 버는 거 정말로 중요하지만 이 주식을 잘하기 위해선 항상 건강이 중요해요. 이 건강이라는 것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정신적인 건강 그리고 육체적인 건강이 있다. 이 두 개를 우리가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가 건강해야 투자로도 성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수익을 많이 낼 수 있는 비결이 있다. 근데 딱 마침 여러분들 우리 나이 때 이 두 가지를 적절하게 딱 가지고 갈 수 있는 운동이 있어요. 뭐예요? 바로 산책입니다. 여러분들 산책. 최근 들어서 날씨가 좀 많이 괜찮아진 것 같아요. 만약 뭐 비올 때도 당연히 있기는 하지만 우리 주님들 같은 경우에는 꼭 이 영상을 보고 나서 그냥 다시 한번 누워서 휴대폰을 본다든지, 물론 그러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꼭 한 번은 여러분들 생각이 나신다면 나가서 산책을 한번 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산책하는 거 여러분들 건강에 너무 좋아요. 햇빛을 보면서 비타민까지 들어오고 우울증 완화 효과도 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 수익이나 손실 때문에 굉장히 좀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더욱더 나가서 꼭 산책을 진짜 10분이라도, 제가 막 30분 1시간 이상씩 많이 걸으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에요. 뛰라고 말씀드린 게 아닙니다. 천천히 걸으면서 최소한 10분 정도라도 우리가 나가서 산책을 하고 오면 그날의 기분이 정말로 많이 바뀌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꾸준히 산책을 하시면 우리가 육체적 건강과 이 정신적 건강을 둘 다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꼭 우리 주주님들, 우리 구독자님들이라면 나가서 산책을 한 번씩 하고 오시는 걸 저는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이 두 가지를 우리가 한 번에 챙겨야만 좋은 수익을 꾸준히 나갈 수 있어요. 우리가 하루 이틀 투자를 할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우리 다 같이 오래오래 수익을 잘 쌓아나가기 위해서는 이러한 건강적인 측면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이걸 왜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을 드리냐면요. 당연히 제 주위에는 증권적으로 밥 벌어먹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분들이 항상 달고 다니는 게 있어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물론이고 이제 뭐 위장이 진짜 너무 안 좋아지시는 분들도 많고 진짜 막 암까지 걸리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다? 스트레스를 최대한 덜어줄 수 있는 행위를 가지고 다니는 게 좋다. 그 대표적인 바로 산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혈당도 높아지지 않아요. 우리가 밥 먹고 한 10분, 20분 정도만 걸어줘도 혈당도 낮아지면서 당뇨 위험도 많이 줄어들고요. 여러분들 살도 덜 찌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이 수익적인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아간다기보다는 이 스트레스를 받기보다는 꼭 나가셔서 산책도 하시면서 이제 뭐 맛있는 것도 먹고 하는 것도 좋지만 운동도 꾸준히 하시면서 건강까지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최대한 수익적인 부분은 저희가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의 건강을 우선적으로 좀 챙기시면서 같이 한번 나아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분명 수익 많이 얻어가실 수 있는 준비가 되신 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여러분들 많이 수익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